안녕하세요. 벽돌 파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고벽돌 슬림 타일로 리모델링한 일산 성석동 현장의 극적인 Before and After를 공개합니다. 이십일 세기 건축 키워드는 친환경, 지속 가능성, 빈티지 모던입니다. 회색 모노톤과 획일적인 페인트는 이제 지겹죠. 고벽돌 슬림 타일이 바로 이 갈증을 해결해 드립니다. 고벽돌의 클래식한 감성에 현대 기술을 입혔습니다. 일산 성석동 건물은 복잡한 사선과 수직 타워가 특징이었습니다. 기존 스타코 마감을 고벽돌 슬림타일로 교체하자 건축 의도가 살아났죠. 사선과 곡면을 부드럽게 감싸는 타일의 유연함, 이게 바로 포인트입니다. 기존 외벽 위에 덧씌울 수 있을 만큼 가볍습니다. 그러나 마감 품질은 오히려 더 완벽해졌죠. 수입산보다 국내산을 고집하는 이유 바로 여기 있습니다. 빠른 납기, 현장 맞춤 색상, 에이에스까지 한 번에 해결됩니다. 결론은 단순합니다. 고벽돌 슬림 타일은 건물의 얼굴이자 미래의 유지비, 유지비를 줄여주는 현명한 투자입니다. 지금 당신의 건물에 세월이 빚어낸 빈티지 모던을 입혀보세요. 현재 사진은 리모델링을 가상에서 만들어본 사진입니다.